브레이크호 실종 사건. 천구백사십 년 시월 이일 수요일, 미국 해군 소속 보급 화물선인 브레이크호가 출항을 하기 위해 미국 버지니아주 노퍽 해군기지에서 대기 중이었습니다. 그날도 통상적인 보급 임무 수행을 위해 인근 기지로 이동할 예정이었습니다. 브레이크호에는 선장 포함 약 스물일곱 명이 탑승을 했고 오전 여덟 시경 전원 탑승 완료 후 출항을 했습니다. 오전 열 시에서 열한 시경 브레이크호는 정해진 항로대로 순항 중이었습니다. 날씨도 맑고 바다 상태도 평온했으며 선내 상황도 아무 이상 없었습니다. 출항 후 다섯 시간 후 갑자기 브레이크호의 모든 교신이 끊겼습니다. 어떤 교신도 없고 레이더 상에서 함선 위치가 감지되지 않았습니다. 시월 이일 저녁 배가 실종되었다는 걸 인식하고 인근 해역에서 수색을 했지만 아무런 흔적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시월 육일 일요일 오후 네 시 브레이크호가 버지니아 해역에서 표류 중인 채 발견되었습니다. 그런데 브레이크호에는 선원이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선원 스물일곱 명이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그들은 어디로 사라져버린 걸까요? 미스터리한 점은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브레이크호는 외관상 파손이나 침수 흔적이 전혀 없었습니다. 엔진은 꺼져 있었지만 고장은 없었고 너무나도 멀쩡한 상태였습니다. 구명정, 무전기, 조타장치 등 정상이며 탈출 흔적도 없었습니다. 선원 개인 물품도 모두 제자리에 정돈된 상태였습니다. 식사 준비가 되어 있었으며 일부는 조리 중이던 흔적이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마치 순간적으로 사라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격투, 난동, 외부 침입의 흔적도 전혀 없었습니다. 모든 것이 그대로인데 선원들만 사라진 것입니다. 미 해군은 모든 가능성을 두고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내부 사고, 기계 결함, 자연재해, 탈출, 납치, 내부 폭력, 독극물, 방사능 등 모든 가능성을 조사했지만 결과는 원인 불명에 의한 집단 실종. 사건은 미해결 상태로 종결되었고 실종된 선원들은 전원 사망 추정 처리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바다 한가운데 배 위에서 어디로 사라져버린 걸까요?